아직 몰라요. 이게 남았어요. 여기에서 나와야 될 거는 고스트, 그 다음에 악몽 아니면은 지옥 잭오랜턴, 이 둘 개 하나, 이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돼요.
나다띠님 하늘모사 사전 예약 애드벌룬 두 개 감사합니다.
영웅은. 그리고 고스트가 나와야 돼요. 제가 여기 보면은 이게 없거든요. 고스트가 없어요. 고스트 한번 뽑아볼게요. 바로 나오나 이거? 딱. 아, 이렇게 되는구나. 고스트. 아니면은, 야, 빨간, 빨간 거 나오면 고스트 나와라, 제발. 컬렉! 아이씨. 아, 빨간 거 아니어도 돼. 나는 고스트 있으면은 컬렉 많이 올라가거든, 그거. 뭐, 명중이랑 막 올라가요. 제발. 고스트. 어, 빨간 거. 아이씨, 파란 번개. 아. 그래도, 고스트가 없네. 아, 뭐 이렇게 안 떠, 이 씨벌. 빡치네, 이거. 아니, 원래 이렇게 안 떠요, 형님들? 나만 안 뜨는 거야, 이거? 아니, 뭐 이렇게 안 줘? 뭐 컬렉이라도 하나 박혀라. 컬렉. 아, 원래 정상이에요? 아니, 근데 왜 다른 사람들은 뭔가 잘 뜨는 것 같아. 컬렉. 어제 제가 너무 심하게 굴었나요? 아니, 택진이 형? 하... 그거는 이따가 또 한번 설명드릴게요. 이거 까고. 아, 저는 이거 뭐 다른 거 안 바래요. 컬렉이나 좀 찼으면 좋겠어. 컬렉. 아이씨. 졸라 안 뜨네. 아니, 너무한데, 이거 진짜. 진짜 이거 개돼지 안 사야 되나요, 이거 앞으로?
내가 빡, 빡강로라는 별명이 붙은 뒤로 더 안 나오는 것 같아, 뭔가. 아, 변신부터 까자. 아, 잠시만, 담배 하나 필게요, 형님들. 아, 빡쳐가지고 안 되겠다. 나 갑자기 너무, 어, 야, 영웅! 야, 씨, 그렇게 영웅 안 주다가 이렇게 하나 주니까 또 웃네, 내가. 어? <laughs> 참, 진짜 어이가 없네. 어? 여태까지 그렇게 안 주다가 하나 주니까 또 웃어요, 또. 아, 이 개돼지 마인드, 이거. 아, 내 얼굴 때문에 그런 건가, 이거? 갑자기 캠 끄니까 뭐가 잘 떠. 파란색도 잘 나와. 얼굴 끄고 할게요. 죄송합니다, 얼굴 까서. 보기 불편해서, 불편했으면은 미리 얘기하지. 그렇지, 뭐 번개도 터지고. 빨간색? 파란색 좋고. 아, 괜찮아. 야, 파란색 잘 나온다, 갑자기. 좋아, 좋아. 캠 끌게요. 진작 말하지. 그렇지, 무조건 녹차맛은 없어요. 파랭이는 무조건 나와. 좋아, 좋아. 가끔 이렇게 녹차는 한 번씩 나와줘야지. 그렇지. 다음번엔 잘 줘야지. 빨간색 하나 줘야지. 그렇지. 파란색, 또 파란색 세 개. 아이, 뭐야, 갑자기 또. 아이, 또 고세 뭐 하란 대로 안 했다고 또 이렇게 녹차밥만 주냐. 잘못했어요. 그냥 좀 살려주세요. 진짜 이번에는. 어? 아, 나도 개돼지 까가지고 대박 한번 터져보자고 좀. 이거 진짜 이 캐릭은 제가 보기에는 뭔가 안 맞아. 이, 이 개돼지랑 뭔가 안 맞, 어, 그렇지. 아이씨, 또 웃게 되네. 또 이거 하나 나왔다고. <laughs> 아, 또 이거 나왔다고 또 웃네, 또. 아, 이거 모두 확인이 답인가? 가자. 그렇지. 아, 모두 확인이 답이네, 이거.
아닌가? 좀 많이 모았다. 영웅을 여기 하나만 뽑아도 전설 도전이 가능하네요. 두 개씩 한번 해볼게요. 번개는 더럽게 안 터지네. 일단은 실패해도 한 번은 주니까 그거 희망을 갖고 그냥 마음 편하게 해야 되겠다. 어차피 실패해도 저거 공짜로 하나 주니까. 아, 진짜 뭐 이리 안 터져. 한 방에 다 나와. 아니, 뭐야, 뭐 줄라고 이렇게 자꾸 아는 거야? 뭐 줄라고? 좋지도 않아, 하나 뜬 거. 기분이 안 좋아. 마지막에 왜 이렇게 뜨냐, 이씨, 또. 그러면 영웅이 또, 그냥 다 확정할게요, 이거는. 이렇게 되면 몇 개 모자르지? 한 번, 두 개가 또 모자르네. 아, 아, 잠깐, 인형 남았지? 잠시만요. 인형 한번 해보고. 인형 한번 해보고 한 번에 돌릴게요, 인형이랑. 아, 좀 나와라. 진짜 맨날 개돼지 깔 때마다 너무 안 나와, 이거. 캠 키자마자 녹차 나오네, 씨. 아이씨. 아, 근데 너무 안 나온다, 이거. 진짜, 어, 영웅 하나, 나이스. 아, 컬렉 하나만 주세요. 다른 거 다 필요 없어, 진짜. 잭오랜턴. 어? 아, 릴리는 있어요, 제가. 하나 줘, 그냥 째고. 제발. 아, 진짜 컬렉 여, 지금 또 하나도 안 올라갔네, 이거. 인형은 제가 또 뽑아놓은 게 좀 있어가지고 한 번, 두 번, 좀 합성해가지고 좀 몇 개 뭐 뽑, 좀 더 뽑으면은 두 번 할 수 있네요. 희귀 한번 가자. 두 개 더 떠야 되나? 하나 더 떠야 되나? 그렇지.
그냥 중복 나와. 그렇지. 어. 중복이 나요. 저거 발키리 에이든가 저거는 컬렉이 뭐 아무것도 안 올라가서 의미가 없어요, 저거. 야, 이만 원대 안 뜨네. 아이씨. 그나마 변신보다 인형이 좀 더 잘 친다. 채우면 좋긴 하죠. 뭐 나오면은 채워요. 근데 굳이 돌려서 할 필요 없다는 거예요, 제 말은. 막 돌려가지고 저걸 채우려고 막 돌릴 필요가 없다는 거지. 나오면은 박죠, 나오면은. 세 번 실패하면은 하나 주네. 그럼 딱 맞네. 실패해도 상관없네요, 이거. 야, 이거 파랭이 하나 있는데 번개가 안 쳐. 하, 씨, 진짜. 이런 거 볼 때마다 진짜 한숨 나온다. 공짜로 결국에는 하나 받네, 그냥. 이것도 그냥 마저 돌리고. 야, 이것도 파랭이, 아, 두 개 있구나. 그래도 이거, 이게 안 치냐. 와, 진짜. 하, 진짜 너무 썩었다, 이거. 근데 아직 몰라요, 형님들. 일단 제가 생각한 그림은 여기에서 두 번 도전해가지고 전설이 떠가지고 합성해가지고 파프를 딱 뽑는 거지. 그렇게 과연 될까요? 변신을 제물로 날리자. <clears throat> 변신을 제물로 날리고 인형 가가지고 전설 띄워가지고 신화도전까지. 딱 좋은 그림이에요, 그게. 어, 기대 안 했어? 기대 안 했어요, 이거. 바로 확정. 이게 메인이지. 한 방에 두 번, 두 개 가자, 그냥. 어, 이렇게. 한 방에 가자. 하나씩 깔짝깔짝 하면은 내, 내 성격상 안 맞아. 가자. 일단은 중복 아니고요. 하나 뜨면은 바로 신화도전. 야, 도펠도 안 주는데 인형이나 줘라. 위로할게요, 그걸로. 가자. 가자. 많다. 번개. 번개.
아, 스바롬들 진짜. 아우, 씨. 결국에는 무과금 됐네요, 지금. 다 질렀는데, 저 여태까지. 뭔 도펠이 남아있어, 다 질렀는데. 남은 게 없어. 룬 있네, 룬.